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중국의 스릴 넘치는 명소. 하지만 조심하세요. 이곳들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닙니다. 오늘은 중국에서 가장 위험한 명소 TOP 7을 소개합니다. 7위 궈량터널. 궈량터널은 1977년 5m의 높이에 폭 4m로 1200m의 터널을 주민들의 손으로 만들었습니다. 천장이 울퉁불퉁하여 높낮이가 일정하지 않고 벽은 고르지 않으며 서로 다른 크기와 모양의 30여 개의 다양한 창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손으로 직접 만든 터널이기 때문에 안정성 면에서 아주 위험한 요소를 가지고 있는 길입니다. 운전자들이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경적을 울리지만 스릴을 위해 방문하는 관광객들은 늘어나기만 합니다. 6위 충칭공중그네 오르도비스기 테마파크에는 높이 700m 까마득한 절벽 가장자리에 무지개색 거대한 아치형 체험 시설이 시선을 끌어당깁니다. 세계 최고 높이의 공중그네 구조물인데요. 그 높이가 100m로 30층 건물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최대 3명이 한 번에 탑승할 수 있고 보호 장비와 특수로프 등으로 88m 높이까지 이동한 뒤 번지점프를 하듯 최대 시속 130km 속도로 날아가 앞뒤로 움직인다고 합니다. 5위 후난성 가오이링. 날카로운 절벽이 멀리서 보면 갈비뼈가 튀어나온 잠자는 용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장관이지만 용기가 없으면 오르기 힘든 곳입니다. 울타리나 케이블이 없기 때문에 발을 잘못 내딛었다간 절벽 아래로 추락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는 이유는 이 능선에 오르면 행운이 찾아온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4위 천문산 유리잔도. 호의 5피트에 불과한 유리 바닥 산책로가 천문산 해발 1400m 높이에 있습니다. 천문산의 절벽을 따라 100m를 휘감아 도는 곳으로 관광객들은 투명한 유리를 통해 발 아래 펼쳐지는 천문산의 전경은 극강의 짜릿함을 선사합니다. 3위 화산잔도길. 화산의 잔도는 작은 모판으로만 이어져 있어 위험하고 따로 안전장치도 없어 무시무시한 잔도입니다. 그래서 여행객들은 비닐로프가 달린 안전조끼를 입고 로프에 의지하여 잔도를 걸어다닙니다. 위험천만하지만 관광객들에게는 스릴 만점입니다. 2위 장가계 유리다리. 장가계 대협곡을 가로질러 2016년에 개장한 유리다리는 세계에서 가장 길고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다리로 길이가 430m, 높이가 무려 300m에 달합니다. 유리다리를 걷는 동안 유리가 깨지는 듯한 착각이 들어 발걸음이 조심스러워지기도 합니다. 이는 다리 설계자의 아이디어로 관광객들에게 더욱 짜릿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소공포증이 있다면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시거나 다른 관광지를 추천합니다. 1위 장가계 하늘사다리. 장가계에는 최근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고공등반 시설이 있습니다. 이 시설은 해발 1500m의 협곡 사이에 설치된 168m 길이의 철제 사다리를 타고 3시간 동안 고공등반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사방이 훤히 뚫린 사다리가 허술해 보일 수 있겠지만 전문 설계부터 안전장비 시스템까지 모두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비용은 약 11만 원이며 헬멧과 안전벨트 등 안전장비가 제공됩니다. 하루 평균 1200명이 방문하지만 강심장이 아니면 감히 도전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